2025년 10월 14일 화요일 방송 제목을 읽어드립니다. 하나님 나라의 삶. 나라 라는 개념은 통치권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천국의 하루를 살아갑니다. 네네인쇄 1 유튜브. 올라가셨다 하였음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누군가 해야 되고 언젠가 해야 한다면 지금 제가 하겠습니다. 정치판을 확 갈아엎은 우리의 융카가 옳았다. 쇼트 1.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승리를 해야 하고 어떤 공포 속에서도 승리를 해야 하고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해도 승리해야 한다. 승리 없이는 생존이 없기 때문이다. 윈스턴 처칠. 쇼트 2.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를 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리짜이밍 정부 마법의 단어 조율 중. KBS 뉴스 속보. 외교부 장관 트럼프 에이펙 오지만 정상회의는 참석 못할 가능성. 그로부터 2시간 후 머니투데이 속보. 에이펙 정상회의 본회의 트럼프 불참 대통령실 조율 중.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서 이시 오피스에서는 항상 조율 중이라며 국민들을 기만하죠. 쇼트 3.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의 띠를 삼으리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임이니라.
트럼프 대통령이 반란 진압법 발동을 고려하고 있냐는 질문에 밴스 부통령은 대통령이 모든 옵션을 검토하고 있다고 답했다. 이것이 뭐냐? 조만간 다 잡아들인다는 것입니다. 군을 투입한다는 거예요. 트럼프는 한다면 합니다. 대법원은 방금 다음과 같은 판결을 내렸습니다. 마침내 높은 비율의 플러그가 꽂혔습니다. 90년간 비선출 관료들을 보호해온 방패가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모든 독립기관이 이제 총격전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Deep State가 미로를 만들었고 이제 트럼프가 지도를 쥐고 있습니다. 자, 미 연방 대법원이 트럼프에게 행정공무원을 해임할 수 있는 권한에 대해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한마디로 우리 트럼프 너 하고 싶은 거 다 해. 통과. 쾅, 쾅, 쾅. 망했습니다. 민주당. 거기에 우리 트럼프 대통령은 힘을 얻어서 안팎을 골고루 치고 있습니다. 여기 경고문을 보실까요? 미국이 푸에르토리코에 1만 명 이상의 병력을 배치했고 제8 2 공수사단이 베네수엘라 인근 트리니다드 토바고에 배치되었습니다. 육군성이 곧 카라카스를 점령하고 마두로를 체포할 것입니다. 마두로도 오늘 베네수엘라의 스페인 대사관을 폐쇄시켰습니다. 마두로 스스로가 긴박하게 흘러갑니다. 인도는 미국의 셰일가스를 엄청나게 많이 사겠답니다. 이것이 트럼프 클래스입니다. 미국의 좌파 대통령들은 테러범을 향해 대화하자 하면 테러범은 아니야, 다 죽여버릴 거야. 미국은 사회 악이야. 세계 경제와 무역을 재편해야 돼. 우파 대통령 트럼프는 선제 공격, 다 죽여버릴 거야. 너희들은 사회 악이야. 우리 미국은 너네들 죽이는데 앞장설 거야. 테러범 스톱! 대화합시다. 트럼프 아니요, 미안해. 벌써 쐈어. 개기면 다 죽어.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의 자녀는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부활 소망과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사랑을 가지고 이 땅에 파송된 빛의 전사입니다. 할렐루야. 윤 어게인.